간에서 만들어진 단백질이 알츠하이머 위험인자? 말초에서 만들어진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알츠하이머병의 또 다른 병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뇌가 아닌 간 등의 말초 장기에서 합성된 해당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뇌의 신경퇴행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이 최신 연구 결과를 통해 제시된 것인데요. 혈중 지질 단백질이 매개하는 말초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 모세혈관을 손상시킨다는 발병 기전에 이목이 쏠리는 이유기도 합니다. 최근 의료계에 따르면 간세포에서 만들어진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알츠하이머병 발병의 상관관계를 파악한 연구 자료가 국제학술지인 플로즈 바이올로지 구월 십사일자에 게재됐습니다. 호주 커틴대학 생명과학연구소 장마모 교수는 간이 알츠하이머병의 발병이나 진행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시사하기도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통상 알츠하이머병 발병에는 주요 병리적 기전 중 하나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지목됩니다. 문제는 해당 단백질이 뇌 이외의 말초 장기에서도 만들어지고 존재한다는 대목입니다. 때문에 이렇게 말초 장기에서 만들어진 베타 아밀로이드의 혈중 농도가 높아질수록 대뇌 아밀로이드 부담 및 인지 저하와도 밀접한 관련성을 가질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연구를 살펴보면 오직 간세포에서만 베타 아밀로이드를 생성하는 마이스 모델을 만들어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씨 오십칠 비엘 육 제이 유전자 변이를 통해 간세포 특이 인간화 아밀로이드를 합성하도록 만든 쥐들이었습니다. 그 결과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중성지방이 풍부한 지질 단백질에 의해 혈액으로 운반돼 뇌로 전달된다는 사실이 관찰됐습니다. 신경퇴행과 함께 뇌위축 소견이 확인됐으며 신경혈관 염증 반응 및 대뇌 모세혈관 기능장애를 동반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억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뇌 해마가 담당하는 학습평가에서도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마이스 수동 회피 실험에서 낮은 행동 점수를 보고한 것입니다. 연구팀은 이번 결과 말초에서 유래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신경퇴행에도 관여한다는 점이라며 특히 간에서 만들어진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은 잠재적인 기여인자로 주목된다고 밝혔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